열아홉 살부터 죽어라 일만 했네요. 삼십오 년 지난 지금 걱정 없이 살게 되었지만 돈 번 것뿐 인생을 즐길 줄 몰라 우울합니다. 젊어서 인생을 조금은 즐기면서 재산을 모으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은퇴 후 삶, 탄탄한 자산 준비로 행복하게. 내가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될까? 퇴직을 앞두고 누구나 한 번쯤 해보는 생각이죠. 퇴직 후 여유로운 삶을 꿈꾸지만 막상 자산 현황을 떠올리면 막막함이 앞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자산을 파악하고 미래를 준비하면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 자산 제대로 알고 준비해야죠. 은퇴 후 삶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자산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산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행 예금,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자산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숨겨진 빚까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사례 일. 오십 대 김 과장, 퇴직 후 막막함에 빠지다. 김 과장은 삼십 년 넘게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퇴직을 앞두고 자신의 자산을 확인해 보니 생각보다 적은 금액에 실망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자산 관리에 소홀했던 탓에 노후 준비가 부족했던 것이죠. 김 과장은 뒤늦게 후회하며 재테크 공부를 시작했지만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이. 자산 파악 이렇게 시작해봐요. 일. 금융 자산은행 예금, 적금, 주식, 펀드, 보험 등 다양한 금융 상품의 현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각 금융기관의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잊고 있던 계좌나 상품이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이. 부동산 자산 아파트, 주택, 토지 등 소유한 부동산의 현재 시세를 확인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나 부동산 중개업소를 통해 정확한 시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기타 자산 자동차, 귀금속 등 기타 자산의 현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중고 시세나 감정을 통해 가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 부채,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카드빚 등 현재 남아있는 부채를 모두 확인합니다. 숨겨진 빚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사례 이. 육십 대 박 사장, 숨겨진 빚에 발목 잡히다. 박 사장은 사업으로 성공하여 풍족한 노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자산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빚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업 확장 과정에서 발생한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이죠. 박 사장은 결국 소중한 자산을 처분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삼. 은퇴 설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자산 파악을 마쳤다면 이제 은퇴 설계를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재무설계 전문가는 개인의 상황에 맞춰 자산관리, 투자, 연금, 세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례 삼. 사십 대 이 대리, 재무설계로 은퇴 준비 완벽하게. 이 대리는 젊은 나이지만 은퇴 준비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재무설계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자신의 자산 현황을 파악하고 맞춤형 은퇴 설계를 받았습니다. 꾸준한 저축과 투자, 연금 가입 등 체계적인 계획을 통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 행복한 은퇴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은퇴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자산을 관리하고 미래를 계획하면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 꾸준한 저축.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여 목돈을 마련합니다. 적금, 예금, 펀드 등 다양한 상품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이. 현명한 투자. 주식, 부동산 등 투자를 통해 자산을 증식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금물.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안전하고 효율적인 투자를 해야 합니다. 삼. 연금 가입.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연금 상품에 가입하여 노후 소득을 확보합니다. 연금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사. 건강관리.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 취미생활. 은퇴 후에도 활기찬 삶을 위해 취미생활을 즐깁니다. 여행, 운동, 악기 연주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탄탄한 자산 준비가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자산을 파악하고 미래를 계획하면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맞춤형 은퇴 설계를 받고 꾸준한 저축과 투자, 연금 가입, 건강관리, 취미생활 등 다양한 노력을 통해 행복한 은퇴를 준비하세요. 삼십 년 직장인 김 과장, 퇴직 후 막막함에 빠지다 은퇴 준비 왜 중요할까? 삼십 년 넘게 회사에 헌신했는데 이게 다야? 김 과장님의 탄식 남일 같지 않으시죠? 평생을 바쳐 일했지만 막상 퇴직을 앞두고 통장 잔고를 확인하니 막막함이 밀려오는 경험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저 역시 수많은 퇴직자분들을 만나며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은퇴 준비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일. 막연한 두려움과 미루기. 은퇴는 막연히 먼 미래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젊을 때는 당장의 생활비, 자녀 교육비 등으로 허덕이다 보니 은퇴 준비는 뒷전으로 밀리기 일쑤죠.
하지만 시간은 야속하게 흐르고 어느새 퇴직이 코앞으로 다가오면 그제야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이. 부족한 금융 지식. 은행 예금, 적금 외에 다양한 금융 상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 펀드, 연금 등 투자 상품은 물론이고 절세 방법이나 부동산 투자에 대한 지식도 부족하다 보니 효율적인 자산 관리가 어렵습니다. 삼. 예상치 못한 지출. 자녀 결혼 자금, 의료비, 예상치 못한 사고 등 갑작스러운 지출은 은퇴 자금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자녀에게 막대한 돈을 투자하는 문화가 있어 은퇴 준비에 더욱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 저금리 시대의 함정. 과거에는 은행 예금만으로도 꽤 쏠쏠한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금리 시대가 지속되면서 예금만으로는 자산 증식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오히려 자산 가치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은퇴 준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일. 자산 현황 파악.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재 자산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은행 예금, 적금, 주식, 펀드, 부동산, 연금 등 모든 자산을 빠짐없이 확인하고 부채도 함께 파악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은퇴 후 필요 자금 계산. 은퇴 후 매월 얼마의 생활비가 필요한지, 예상되는 의료비는 얼마인지 등을 고려하여 필요 자금을 계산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등 예상되는 수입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삼. 맞춤형 은퇴 설계. 자산 현황과 필요 자금을 바탕으로 개인의 상황에 맞는 은퇴 설계를 해야 합니다. 투자 성향, 건강 상태, 예상 수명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연금 상품 가입, 절세 방법 등을 활용해야 합니다. 사. 꾸준한 실천. 은퇴 준비는 단기간에 끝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며 필요에 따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계획을 수정해 나가야 합니다. 오. 긍정적인 마음가짐. 은퇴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은퇴 후 삶을 설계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여행, 취미활동, 봉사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은퇴 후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김 과장님께 드리는 조언. 김 과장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전문가와 함께 은퇴 설계를 시작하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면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라는 말처럼 지금 바로 행동에 옮기세요. 저를 비롯한 수많은 전문가들이 김 과장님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박 사장의 몰락 화려한 성공 뒤에 감춰진 그림자, 빚더미.
이게 다 내 탓이오. 한때 잘나가던 사업가 박 사장님의 탄식 뉴스에서 종종 접하는 이야기죠. 성공 신화의 주인공이었던 그가 어쩌다 빚더미에 앉게 됐을까요? 저는 오랜 기자 생활 동안 수많은 기업인들을 만나며 그들의 성공과 실패를 지켜봤습니다. 박 사장님의 이야기는 안타깝지만 결코 드문 일은 아닙니다. 오늘은 박 사장님의 사례를 통해 성공 뒤에 감춰진 빚의 위험성과 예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박 사장 성공 가도를 달리다. 박 사장님은 젊은 시절부터 사업 수완이 뛰어났습니다. 작은 사업체로 시작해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으로 회사를 성장시켰죠. 승승장구하던 사업은 곧 업계 선두 자리를 차지했고 박 사장님은 성공한 기업인으로 존경받았습니다. 언론은 그의 성공 스토리를 앞다퉈 보도했고 그는 화려한 삶을 즐겼습니다. 탐욕의 함정, 사업 확장의 그림자. 하지만 성공은 때로는 탐욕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박 사장님은 사업 확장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더 큰 성공을 꿈꾸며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했고 그 과정에서 막대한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업 수익으로 빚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와 경쟁 심화로 사업은 점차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숨겨진 빚 결국 드러나다. 박 사장님은 빚의 존재를 숨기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결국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은행 대출은 물론이고 사채까지 손을 대며 빚을 돌려 막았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회사는 부도 위기에 처했고 박 사장님은 소중한 자산을 처분하며 빚을 갚아나가야 했습니다. 성공의 덫, 빚의 위험성. 박 사장님의 사례는 성공이 항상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성공은 때로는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 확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빚은 기업의 존립을 위협할 수 있으며 개인의 삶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빚의 위험성 왜 간과될까? 많은 사람들이 빚의 위험성을 간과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과도한 낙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낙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이 항상 잘 될 것이라고 믿고 빚을 쉽게 갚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예상치 못한 변수로 가득하며 빚은 언제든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사회적 분위기. 우리 사회는 빚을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빚도 자산이다. 빚을 내서 투자해야 성공한다는 말들이 흔하게 사용되죠. 하지만 빚은 결국 갚아야 할 돈이며 과도한 빚은 개인과 기업을 파멸로 이끌 수 있습니다. 삼. 정보 부족. 많은 사람들이 빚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빚의 종류, 금리, 상환 방식 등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효율적인 빚 관리가 어렵습니다. 빚 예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계획적인 빚 관리. 빚을 지기 전에 충분히 고민하고 상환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빚의 종류, 금리, 상환 방식 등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자신의 상환 능력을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이. 안전한 투자. 무리한 투자는 빚을 늘리는 지름길입니다. 안전하고 수익성이 높은 투자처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삼. 전문가 상담. 빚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재무 상담 전문가는 개인의 상황에 맞는 빚 관리 방법을 제시하고 채무 조정 등을 통해 빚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사. 소비 습관 개선. 과도한 소비는 빚을 늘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오. 긍정적인 마음가짐. 빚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빚 때문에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박 사장님께 드리는 조언. 박 사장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겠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빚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빚을 정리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재취업을 통해 경제적인 안정을 되찾으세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이번 실패를 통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박 사장님의 재기를 응원합니다. 퇴직 앞두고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는 이것, 내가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될까? 퇴직이 다가올수록 우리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질문이 하나 있죠. 바로 내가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될까? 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숫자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 퇴직 후 삶을 위한 자산관리 전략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 돈에 대한 과학적 접근. 행동경제학과 뇌과학. 돈은 단순한 화폐를 넘어 우리의 감정, 행동, 심지어 뇌까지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존재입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인간이 합리적인 경제 주체가 아니라 감정과 편향에 휩쓸리는 존재임을 밝혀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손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안전한 투자를 선호하고 과거의 성공 경험에 집착하여 잘못된 투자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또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돈을 얻을 때와 잃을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다르며 이는 우리의 돈에 대한 태도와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자산관리의 심리학. 긍정적인 마음과 장기적인 관점. 자산관리에 있어서 긍정적인 마음과 장기적인 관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음은 투자 결정에 있어서 합리적인 판단을 돕고 시장 변동성에 대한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은 꾸준한 저축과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 자산 관리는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의 힘을 믿고 꾸준히 투자하면 복리 효과를 통해 자산을 크게 불릴 수 있습니다. 삼. 퇴직 후 삶을 위한 자산관리 전략. 퇴직 후 삶을 위한 자산관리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일. 명확한 목표 설정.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위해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야 합니다. 이. 맞춤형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 개인의 투자 성향, 위험 감수 능력, 은퇴 시점 등을 고려하여 맞춤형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연금 활용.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연금 상품을 활용하여 노후 소득을 확보해야 합니다. 연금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 절세 전략 활용. 금융 상품별 세금 혜택을 활용하여 세금 부담을 줄이고 자산 증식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 전문가 활용. 자산 관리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재무 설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는 개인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자산 관리 전략을 제시하고 투자 결정을 지원합니다. 사. 추천 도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 돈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자산과 부채의 개념을 명확하게 설명하는 책입니다. 넛지 리처드 탈러, 캐스 선스타인. 행동경제학 이론을 바탕으로 똑똑한 선택을 유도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돈의 심리학 모건 하우절. 돈에 대한 우리의 심리적 편향을 분석하고 현명한 투자를 위한 조언을 제공하는 책입니다. 오. 마무리하며 퇴직 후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모은 자산을 바탕으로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즐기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꼼꼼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맞춤형 은퇴 설계를 한다면 걱정 없이 퇴직 후 삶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